커플들의 marriage blue를 사랑스럽게. 자, 원철이 소미에게 프로포즈한 장소는 어디입니까? 네.
아직 생각해보지 않았는데 글쎄요. 그 분위기와 <laughs> 야경과 예쁜 곳에서 받고 싶은데 지금 떠오르는 곳은 굉장히 야경이 아름다운 한강 어느 둔치에서. 네.
한강 어느 둔치에서.
네.
혹시 트렁크에 풍선이 들어있고 이런 거는?
그거는 그냥 네.
쓸데없는 소리였습니다. 아무튼 한강의 야경이 보이는 아주 낭만적인 곳에서 프로포즈를 받고 싶다. 알겠습니다.